각 자치구의회마다 구의원들에게 지급하는 의정활동비 인상이 논의 중입니다. 매달 40만 원, 1년으로 치면 480만 원이 오르는데 구의회 입성 후 여야 싸움만 벌였던 일부 지역에서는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구의원들이 받는 한 달 월급은 월정수당과 의정활동비를 합친 금액입니다. 연봉 개념이 월정수당과 별도로 의정활동비가 지급되는데 의정자료 수집이나 연구비, 보조활동비 등이 포함됩니다. 이 비용이 20년 만에 인상됩니다. 지난해 개정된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따라 현재 월 110만 원에서 최대 150만 원까지 1인당 연간 480만 원으로 약 36.4% 오릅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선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공청회나 여론조사 같은 주민 여론 수렴 절차를 거쳐 조례를 개정해야 합니다. 서울에서는 도봉구와 종로구, 노원구 등이 주민 공청회를 시행했고 중구와 성동구 등 일부 자치구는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고 논의 단계에 있습니다. 그런데 종로 지역 주민들의 볼멘 소리가 거셉니다. 종로구의회 9대 개원 후 11명의 의원이 1년 반 동안 의장 선거 감투 싸움에다 거듭된 파행으로 예산 심의 등 의정 활동도 안 해놓고 활동비를 올리는 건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경제도 힘든데 지금 이 상황에서 구원 월급까지 올린다는 건 저는 마땅치가 않아요. 또 구원들이 그동안 우리 종로구는 일을 저는 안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전 예고 없이 공청회를 열고 의정활동비 인상을 논의하는 것 자체가 주민 기만이라고도 꼬집습니다.
일을 안 했죠, 아예. 종로구청도 엄청 힘들어 했었고 작년 말 같은 경우는 주민자치위원장 협의회에서 가서 일 좀 하라고 항의 방문까지 했습니다. 이해관계가 있는 당사자들만 모아놓고 공청회를 했으니 자기들에게 우호적인 의견만 개진하는 패널들이 얘기하는 것에 청중들은 혹해서 그래야 되나 보다라고 어떻게 보면 의견을 몰아갔죠.
지속된 의회 파행으로 예산 집행에 난항이 컸던 기초의회에 법 지침이 있다 하더라도 주민 열세를 추가하는 건 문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재 의정 활동비들은 어디에 어떻게 사용했다는 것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정말 의정 활동에 사용했는지를 판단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무조건 인상해달라. 그리고 또 보여지는 활동들은 주민들이 보기에는 좀 눈살을 찌푸리는 활동들이 많은데 의정비 인상에 대해서는 쉽게 동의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의정비 심의위원회 2차 논의를 거쳐 의정활동비가 인상되면 구의회마다 조례 개정을 통해 인상된 금액 지급 시기를 결정합니다.
의정활동비 인상분은 올해 1월부터 반영돼 소급 적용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종로구의회의 경우 올해 의정활동비 인상 관련 조례 개정을 추진할 것인지 아니면 자성의 목소리를 내고 성난 주민들을 다스리기 위한 의정활동을 펼칠 것인지 지켜볼 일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